한이아드님은 절망 말고 극한 게 더 낫죠? 뭐야, 조합은 다 돼 있는데? 뭐야, 캐리풀 깔쌈한데? 무기 잠깐 바꿔줄게요. 그래도 얼추 돼 있는데? 얼추 할 건 다 해놨는데? 웃긴 게. 클린스는 없는, 없으신 거고.
彼が目を覚ました時連れ戻せない場所へ。せーので大地を蹴ってここではない星へ行こう。
もう少しで運命の向こう、もう少しで運命のもう少しで運命の向こう、もう少しで
行こう。行こう。
もう少しで運命の向こう、もう少しで運命のもう少しで運命の向こう、もう少しで。
行こう。夢に僕らでを張って来たるべき日のために夜を越え、いざ期待だけ満タンで、あとはどうにかなるさと肩を組んだ。怖くない
이거 약해요.
でも止まんないピンチの
들어와 생각하면 되지. 음. 이돌이 있네. 일단 알겠어.
자, 움직이지 마. 카운트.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. 날 막을 수 있.
어서오세요.
빠르고 강하게. 움직여봐. 최후 통첩.
애들요? 공략법이요? 좋긴 하죠.
화염으로 뒤덮여라. 샷! 샷! 최대 출력. 샷! 내 구령에 맞. 움직이지 마. 순순히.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. 샷!
애초에 지맥제압전은 한 가지 답을 정해놓고 깨는 거라서 한두 가지 정도의 답을 정해놓고 그냥 깨는 거라서. 네네. 오늘은 지맥제압전 대리가 오서 일단 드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원수를 깨야 하거든요. 그래서 증발 조합인 말란이랑 카, 이제 마비카로 조지는 증발로 왔다 갔다리 하는 게 있고요. 저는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. 바레사, 이 과부 파티. 이게 제일 사이클이 좀 깔끔하게 끝나요. 대신에 절망에서는 얘기가 좀 다릅니다. 절망은 이제 돌파가 없으면 딜이 달려요, 이게. 돌파가 하나 있어도 좀 빡세요, 이게. 그래서 이게 한쪽으로, 한 속성으로 많이 패면은 그쪽이 내성이 생기거든요. 그때 잘 맞춰서 D 사이클 굴려서 이제 사이클을 바꾸면 돼요. 네, 극한 다음이 절망입니다. 얘는 별거 없고 투디 메타로 가야 돼요. 그래서 좀 빡세요, 저게.
얘는 라우마 있으면 개편해요. 그냥 중간에 있어서 샬랄라 해주면 내려옵니다.
기억했어.
그 다음에는 저거 있죠. 이거를 개화로 잘 터트려주면서 유지하면 돼요.
서리가 변하지 않게 숲바람의 노래.
개화 잘 터지게 유지 해주고요.
좀 쉬어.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.
서브딜 안, 안 빠지게 버프 잘 깨주고.
숲과 들은 처음과 같.
어, 커져라. 어! 전력을 다할게. 핫! 기억했어.
축복을 담아.
날 지켜봐줘. 핫! 창의 약속.
이 개, 개딱지 시키는 사실상 기믹이랑 두 가지로 깬다고 해서
숲바람의 노래.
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
모두를 위해
딜, 근데 딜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에요. 딜이 있어야지.
공연 준비 끝.
얘 좀 여유롭게 깨긴 해요.
어, 커져라.
축복을 담아.
보시던 것처럼. 얘가 문제란 거죠.
무력 사용 승인 완료.
가자.
무력으로 경고하는 수밖에.
저렴대리야.
고개를 숙여라. 자,
끌어라. 산의 피. 후.
온 세상이 따뜻하게. 방어무기.
하, 아픔이 되어라. 하,
먼지로 전환. 산은 울리고 불은
반짝이는 순간.
청소 목표.
소란 금지. 자, 하,
가자.
일물이 내가 돌아왔다. 하, 고개를 숙여라.
울려라. 골짜기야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날
하, 소란 금지.
최종 프로토콜.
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 하,
방어모드. 온 세상을 산은 울리고 불은 섬멸 모드.
정수.
그거에는 한 가지 대답을 해드릴 수 있다면은 아이노를 썼기 때문이겠죠? 끝났습니다. 느비는 사실 요즘 메타에서는 폴이나 없으면 시체가 되긴 하거든요. 그 아이노를 쓰신 거에서 보시면은 이제 아마 달감전 때문에 쓰신 걸 같은데, 그렇게 하기에는 애가 서브 딜러예요. 하다못해 라우마 같은 서브 딜러면은 아이노를 가져갔어도 의미가 있었을 텐데, 네네, 이건 아니에요. 클린스를 기용했을 시에만 아이노가 의미가 있습니다. 이거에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. 그거 할 바에 그냥 폴리나로 기존에 하던 딜 버프를 주는 게 낫습니다. 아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요즘 느비가 원래, 원래는 그냥 지 혼자 다 해먹었는데 요즘에는 지 혼자 다 못 해먹어서. 네.